예, 그리고 인류가 지구상에 나타난 건 3초 전? 뭐 이렇다면서요. 예, 우리 인간은 종으로서는 우주의 임무를 갖고 있는지 몰라도 우리 개인은 목적은 하나밖에 없어요. 왜 인간이 태어났을 때 소명을 가지고 태어난다잖아. 자기가 세상에서 쓰임새 뭐 이런 거. 거기에 부응해서 그 자기 뭔가를 이끌어내야 되잖아요. 그런 거 없어. 태어나는 게 목적이야. 목적을 다 했어.
아, 야,
그럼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시간 뭐냐고. <laughs> 신이 우리를 예뻐해서 우리한테 윙크를 하면서 보내준 보너스 게임이야.
야,
마음대로 하고 싶은 걸 하고 애써 태어나서 살고 있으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됐든 안 됐든 빠개진 뭐가 됐든 다 내일 나는 행복해질 거야. 내일 나는 더 나은 모습이 될 거야가 아니라 오늘로도 충분한 거야 다.
아멘.
됐다고.
아.
이런.